다니엘 백십 후아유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팔 일. 아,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 새벽 자유라는 찬양으로 아버지 이렇게 또 치유해 주시니 감사합니다. 예수 안에 숨겨진 자유는 좁은 길 가는 참 자유. 예수 안에 숨겨진 자유는 기꺼이 좁은 길 가는 자유. 지금보다 더 행복할 수 없는 온 세상보다 귀한 예수 안에 자유 있네. 아버지, 이젠 돌아가지 않을 거예요. 아버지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누가복음 이십삼 장을 정독했습니다. 이십팔 절 예수님은 몸을 돌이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. 예루살렘의 딸들아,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의 자녀들을 위해 울어라. 는 말씀을 받습니다. 주님, 지난날 제가 예수님을 모르는데 어떻게 자녀들을 양육할 수 있었겠습니까? 아버지, 지금은 장성하여 다 떠났고 자녀들의 어, 믿음도 종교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. 아버지, 이 믿음의 현주소가 이 모두가 저의 탓입니다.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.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. 아버지, 회개합니다. 정말 믿음의 유산을 남기도록 아버지, 저를 변화시켜 주세요. 주님, 미국에 있는 딸 라엘이 학생들 열다섯 명을 데리고 어, 뉴욕, 뉴욕을 탐방한다고 합니다. 이십칠 일 떠나서 삼 박 사 일로 간다고 하는데 주님 가는 곳마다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아버지, 사이는, 사이 보아스는 쌍둥이를 혼자 어, 양육할 때도 아버지 지켜주시옵소서.
주님께서 주신 그 레오, 레오와 레나 정말 순하고 어, 무럭무럭 자라나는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요. 주님 감사합니다. 그리고 우리 어머님 여디디야 꼭 생명록에 기억되게 하, 하옵소서. 아버지, 아들 솔로몬과 며느리 지혜는 아가를 너무나 원하고 있습니다. 주님의 때에 아버지 허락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. 이 모두가 주님의 은혜입니다. 아버지, 이제 저는 바랄 것은 예수님의 계보를 이어가는 로얄 패밀리가 되는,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웃과 저를 아는 지인들에게 아버지 저가 빛이 되어 그들을 깨울 수 있도록 주님, 주님의 일을 남은 여생 하기를 원합니다. 아버지, 이 방과후 훈련에 잘 임할 수 있도록 실시간에 빠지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옵소서. 죽는 기도를 하기를 원합니다. 아버지, 오늘 남은 시간들도 하나님 말씀에 붙들려 살아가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